안녕하세요. 임채현의 사물궁이입니다. 오늘은 코를 자주파면 콧구멍이 커질까를 알아보겠습니다. 콧구멍이 손을 계속 후비는데 안 커지는 게 이상합니다. 코를 후빈다고 무조건 콧구멍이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태어날 때부터 콧구멍의 크기가 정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몸이 커지면 당연히 코도 함께 커지겠습니까? 코는 보통 16살까지 자랍니다. 저도 애기였을 때는 코가 지금보다 훨씬 작았습니다. 물론 코를 파는 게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한창 커가는 어린이가 코를 너무 자주 파면 코의 근육이 자극을 받아서 콧구멍이 커질 수 있습니다. 몸도 코도 다 큰 어른은 아무리 코를 파도 콧구멍이 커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어린이니까 이렇게 계속 파면 정말로 콧구멍이 커질 수 있습니다. 공기 중에는 꽃가루, 먼지, 세균 등 몸에 들어오면 병을 일으키는 것이 섞여 있습니다. 숨을 쉬면 자연스럽게 콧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들이 몸 안으로 들어가지 않게 코털이 잡아주고 콧속에서 나오는 끈끈한 콧물이 합쳐서 코딱지가 되는 겁니다. 어른들이 코를 자주 판다고 콧구멍이 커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성장 중인 어린이들은 코도 계속 자라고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코를 파면 정말 콧구멍이 커질 수 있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어? 오늘 임채현의 사물궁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기 바랍니다. 해결점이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